窮地にこそ力は開花する。
과거 바다를 주름잡던 세계관 최강 로저 해적단과 흰수염 해적단과의 격돌. 당시 흰수염 해적단 이번대 대장 코즈키 오뎅은 로저 해적단의 정보를 알지 못한 채 단숨에 돌격했고, 로저는 드디어 와노쿠니의 사무라이와 싸울 수 있다는 생각에 패기를 실어 검기를 날리는 기술 카무사리를 사용하며 오뎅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게 됩니다. 이후 오뎅은 로저와 흰수염의 검이 서로 닿지 않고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자 다시 한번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게 되고, 그렇게 당대 최강 로저 해적단과 흰수염 해적단과의 결전은 삼 일 밤낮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한편 세계관 최강 로저와 흰수염과의 결전에서 닿지 않고 서로를 공격한 기술은 단순히 무장색을 흘려보내 상대를 타격할 수 있는 방출형 패기인 줄 알았지만, 이번 원피스 천십 화 루피와 인수형 카이도와의 결전에서 패왕색을 두른 카이도의 금세봉 공격을 맞게 된 루피는 상대를 위협하는 힘이자 사용자의 기백 그 자체인 패왕색 패기도 무장색 패기처럼 주먹이나 무기 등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흘려보내 상대를 타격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어 루피는 일전 효고로와의 수행을 회상하며 패기를 주먹에 흘려 방출시키는 류오의 사용 방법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고, 궁지에서야말로 힘이 개화된다는 효고로의 언급처럼 루피는 카이도와의 싸움에서 각성하며 드디어 닿지 않고 상대를 타격할 수 있는 방출형 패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루피는 패왕색 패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극소수의 강자들만이 사용할 수 있는 패왕색 패기를 두른 채 카이도의 금세복을 막아내며 연속 공격으로 카이도가 피를 뿜어낼 정도의 타격을 성공시키게 되고, 그런 루피의 모습을 목격한 최악의 세대 로우는 닿지 않고 카이도를 날려버린 루피의 모습에 과거 오뎅과 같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무장색 패기 류오 공격에 패왕색 패기마저 두를 수 있는 경지까지 오르게 된 루피는 쓰러져 있는 조로와 로우에게 지켜줘서 고맙다는 말과 더불어 카이도는 내가 쓰러뜨릴 테니 자신을 믿어달라는 이야기로 이번 최신화 원피스 천십 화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루피는 과거 최강 전력이자 무장색 패기와 패왕색 패기를 보유한 로저와 흰수염처럼 닿지 않고 상대를 날려버릴 수 있는 무장색 패기 류오와 더불어 수백만 명 중 선택받은 자만이 지니고 태어날 수 있는 패왕색 패기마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패기를 섞어 최강의 공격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또한 로저와 흰수염뿐만이 아닌 하늘이 갈라질 정도의 위력을 발산한 흰수염과 빨간머리 샹크스, 그리고 현재 최고의 현상금 액수를 자랑하는 사황 카이도와 그 뒤를 잇는 빅맘 또한 오니가시마 결전에서 하늘이 갈라지며 패왕색 패기가 서로 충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세계관 최강의 해적들은 무장색 패기와 패왕색 패기를 섞어 최강의 공격력을 사용할 수 있는 경지에 이미 도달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기어 세컨드를 시작으로 고무의 능력을 활용하며 성장한 루피는 칠무의 도플라밍고와 사황 최고 간부 카타쿠리와의 싸움에서 기어포스의 사용과 무장색 패기, 견문색 패기의 수준을 끌어올렸고, 현재는 무장색 패기의 상위 레벨인 방출형 패기와 패왕색을 섞은 공격으로 사황이자 세계 최강의 생물인 카이도를 날려버릴 수 있는 강력한 위력을 지닌 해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계를 돌파하며 새로운 경지에 도달한 루피는 카이도와 함께 신세계 바다의 황제로 군림하고 있는 사황 샹크스와 검은 수염, 그리고 그들을 견제할 수 있는 해군본부의 해군대장들마저 패왕색 패기 류오로 큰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세계관 정상급 반열에 완벽히 합류할 수 있는 강자가 되었고, 나아가 이번 카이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된다면 검은 수염의 현상금 액수마저 뛰어넘을 수 있는 대해적으로 인정받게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밀짚모자 해적단의 전투원 롤로노아 조로는 무의식이긴 했지만 루피처럼 패왕색 패기를 보유한 해적이라는 사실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상대할 검은 수염 해적단과 세계정부와의 싸움에서 패왕색 패기를 깨우쳐 각성하게 된다면 미호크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최강의 검사로 드디어 성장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루피는 인수형 카이도와의 일 대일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아니면 위기 가운데 누군가가 등장하게 될지는 계속해 펼쳐질 오니가시마 최종 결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